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이 전기방석은 소파나 의자에서 사용하기 편리하며 카본 열선 덕분에 빠르게 따뜻해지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경제적이고 안전한 기능으로 겨울철에 건강하게 사용하세요. 4위입니다. 한일의료기 1인용 전기방석은 겨울철에 딱 맞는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고온과 저온 설정 가능, 따뜻하고 편안한 착석감으로 추천합니다. 내구성도 우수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한일전기 1인용 탄소 전기방석은 빠른 열전도와 안전한 디자인으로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타이머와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따뜻하고 편안하게 사용해보세요. 2위입니다. 항상 믿을 수 있는 한일의료기에서 만든 1인용 전기방석 HL100은 겨울철 따뜻함을 제공합니다. 가성비 뛰어나고 사용 편리하며 내구성도 좋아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한일전기 밤하늘고래 양면 전기방석은 부드럽고 따뜻하며 안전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크기와 디자인이 다양하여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족스러운 겨울철 필수템입니다. 강력 추천합니다.